외곽수 좀 불안하긴 했지만,
Alley-oop네요.
놓쳐요.
아, 시야 보세요.
자, 반대쪽 열렸죠. 워너 베이스라인 돌파 덩크합니다.
덩크!
다시 공 이어받는 주희정 파고듭니다. 골밑. 자, 돌아서 안쪽 줍니다. 김일두 레이업.
야, 이거 커팅 플레이도 좋고.
아, 좋습니다.
이동해줍니다. 김주성이 스크린 옵니다. 아, 골밑 김주성 레이업.
네, 좋은 패스예요.
역시 부상 걱정입니다.
그렇습니다. 부상.
안양 KT&G는 이현우, 양희종, 마퀸 챈들러, 캘빈 워너 그리고 주희정 선수가 역시 야전사령관 역할을 해야 되겠군요. 정면으로 줍니다. 오코사.
양 팀의 그 베스트 5가 거의 뭐 지난 시즌과 변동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있는 매치를 기대가 되죠.
예. 골 밑에서 가볍게 두 점 올려놓는 레지오코사입니다.
지금 김주성 선수가 양희종 선수를 외곽에서 수비하고 있는데요.
예. 사이드가 열렸네요.
양희종 선수.
아, 양희종의 석점입니다.
들어가네요. 여름 동안에 연습을 많이 했다는 증거인데, 외곽수 좀 불안하긴 했지만,
Alley-oop네요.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바로 이 선수가 지금 웬델 화이트인데 마퀸 챈들러 참 득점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네네네. 그 마퀸 챈들러 선수가 그 승부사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중요할 때 꼭 득점을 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예. 김주성의 시즌 첫 득점입니다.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명준 의원, 이 두 팀이 약간 칼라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스피드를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수비가 중요하죠.
자, two-man ball game 사이드로 와서 베이스라인 점프슛 깨끗합니다.
좋네요. 네.
화이트 선수 빠릅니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block에 막혔습니다.
걸리네요.
자, 빠른 공격 나옵니다. 화이트 앞에는 오코사, 김주성, 그러나 정면 표명일 열렸습니다.
던져야죠.
석점 깨끗합니다. 아, 공 이어받지를 못하고요. 시간 흘러갑니다. 챈들러가 직접 두 사람 사이를 뚫습니다.
좋네요. 네.
마퀸 챈들러. 자, 워너가 막는데요. 뜹니다. 화이트 두 점입니다. 아, 오코사의 두 점. 속공 레이업 당했습니다. 다시 역습 찬스. 원주동부. 자, 수비 다 들어와 있습니다. 화이트, 오코사 다시 화이트, 김주성 골밑 두 점. 화이트 파고듭니다. 웬델 화이트. 자, 튀어나오고 loose ball KT&G 3대2
자, 3대2죠.
3대2.
네.
찬스입니다. 주희정이 직접 올라갑니다. 두 점.
역시 빠르네요.
주희정, 김일두가 잡자마자 석점 깁니다. 리바운드 양희종 골밑 상대 제치고 두 점.
높아요. 높아요. 아, 대단하네, 양희종 선수.
양희종 대단하네요. 네.
4대 21 석점 차입니다.
지금 동부에서는 지금 강대협 선수가 풀어줘야 되는데요.
던졌는데 짧고요. 리바운드 뺏깁니다.
주희정 빠르게. 자, 워너 골밑 바스켓.
바스켓 카운트! 야, 멋지네요.
사이드 왼쪽 사이드 다시 반대쪽으로 골밑 열렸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빠른 패스. 공격시간 4초. 코너 김일두 선수.
아, 멋지네요.
아,
네.
김일
지금 드리블 하나 없이 패스만으로 지금 이 슛 찬스가 났거든요.
점차까지 점수차 벌어져 있습니다.
사실 동부가 그 2쿼터에 강한데요.
표명일,
지금 KT&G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김주성, 김일두를 두고 외곽으로 줍니다.
아, 지금 위험하네요.
손규환 도전.
아, 좋아요.
송규환 선수 슛 하나만큼은 정말 최고입니다.
네.
주희정이 파고듭니다. 레이업, 아, 실패.
아, 이거 놓쳐요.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동부 지금 빠르죠?
예, 올라갑니다. 뒤쪽 김주성 골밑 2점 레지오코사.
네, 뭐 점수 득점이 나오죠.
이제 2쿼터 4분 정도 흘렀습니다. 주희정 정면입니다.
아, 패스 좋아요.
사이드 신재록 석점.
아, 신재로.
아, 여기서 신재록 선수까지 해주면 정말 좋은 팀이 되죠.
아, 놓쳐요.
아, 시야 보세요.
자, 반대쪽 열렸죠. 워너 베이스라인 돌파 덩크입니다.
덩크! 야, 이거, 네.
워너가 쑤셔 넣었습니다. 이렇게 예,
네, 아주 멋진 모습이죠. 파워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워너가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가서 덩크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가장 점수차가 많이 벌어졌어요.
자, 오코사의,
오코사, 2점.
그렇죠, 네. 결국 저렇게 확률이 높아야만,
김주성 다시 이광재가 이어받습니다. 안쪽, 자, 커팅 주지 못하고 돌면서 김주성이 던집니다. 깨끗합니다. 오랜만에 김주성의 2점 미스매치 상황인데요. 다시 주희정이 열렸죠.
아, 여기네요.
석점입니다. 깨끗합니다.
들어가네요, 네.
<laughs> 주희정 선수 두 주먹을 불끈 쥐는데요.
예.
지금 동부에서 선수들이 볼을 갖고 있는 시간이 길어요.
손규환 슛 잘 받고 김주성 리바운드 골밑 덩크.
네,
정말 빠릅니다. 골밑 워너 돌면서 2점.
네.
네.
캘빈 워너 다시 외곽 이광재가 안쪽으로 넣어주었습니다. 오코사 이광재 석점 들어갑니다.
네, 오픈 찬스.
들어가네요, 네.
이광재 첫 득점이죠.
네, 저게 터지질 않으면은,
김주성 오코사가 3쿼터 나왔습니다.
더블 타죠?
자, 이광재 또 열렸습니다.
또 이광재예요.
석점.
아, 대단하네요.
아, 네, 두 번째, 세 개째네요.
연속 두 개째 석점 슛 주고요. 황진원 김일두의 석점 이번에 짧았고 tap-in 다시 한번 오코사 리바운드 챈들러 올라갑니다.
김인! 네.
챈들러.
챈들러 선수 조금 더 쉽게 넣을 수 있는데 너무 힘들게 넣어요. 근데 제발 나 좀 달라 그러죠. 이게 팀 플레이거든요.
예, 지금도 그런
아, 또, 네.
아, 지금 계속 그래요.
상황이었네요. 가로채기입니다. 표명일 줄 곳을 찾습니다. 안쪽 오코사.
네.
외곽으로 줍니다. 표명일 정면 돌파. 골밑 안쪽으로 찔러주고 화이트가 2점 올려놓습니다. 이제 한 점 차.
아, 윤호영 선수가 나왔습니다.
예. 김일두의 2점입니다. 김일두는 이동해줍니다. 김주성이 스크린 옵니다. 아, 골밑 김주성 표명일.
네, 좋은 패스예요.
자, 외곽에서 주희정 파고듭니다. 골밑 또 하나 2점.
아, 이거 살짝 올려놨네요.
예. 화이트 1대1 가로지르면서 정면 2점입니다.
네.
이현호를 앞에 두고 2점.
퍼지는데.
김일두, 아, 가로채기 윤호영.
아, 걸려요.
아, 윤호영 선수.
역전 3대2 찬스입니다. 공격이 더 많고 이광재가 올라갑니다.
아, 네.
자신 있는 플레이입니다.
네, 역시 아주 확실한 그 속공 장면을 보여주네요.
주희정
바스켓 카운트인가요? 아, 바스켓 카운트 인정하네요. 네, 인정하네요.
인정되네요. 예, 윤호영이 잡자마자 네.
아, 첫 득점이에요.
프로 첫 득점 윤호영입니다.
네,
김주성
티비 들어갑니다.
tip-in 들어갑니다.
네.
웬델 화이트. 퀸 챈들러 스크린 서주는 황진원. 아, 그러나 이번에도 위험했죠. 자, 코너 연결됐습니다. 이현호 석점.
네, 석점짜리네요.
표명일.
자, 미스매치가 됐는데요.
그렇죠.
예.
안쪽 파고들면서 2점 김주성.
그렇죠. 네.
후반에만 8. 동부 화이트 안쪽 김주성이 골 밑에서 공을 이어받았습니다.
기존 살리기 위해서 일단 수비가 기본적으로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다시 한번 가로채기예요.
아, 또 수치돼요.
자, 5대3 상황입니다. 누가? 자, 오코사가 뜹니다.
네. 자, 한번 끌어줘야 되겠네요.
화이트의 움직임이 빠른데 공은 반대쪽 이광재 다시 오코사가 이어받습니다. 자, 파고들면서 훅슛 오코사.
네, 예.
오코사가
지금 그 챈들러에게 3점 슛을 많이 의존하는 그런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골밑
네.
아, 네, 좋아요.
챈들러.
상대편으로서는 여기에 대한 대비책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선수는 절대 무리하지 않거든요. 자기 찬스가 아니면은 절대 무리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팀이 되는 거거든요.
아, 지금도 어렵게 공격이 성공이 됐습니다. 7점의 점수를 무너뜨리죠. Backdoor 인사이드 바스켓 카운트.
자,
안쪽으로 접근이 잘 안 되는데요. 챈들러가 나와서 던집니다.
이거예요.
아, 네.
석점입니다.
자, 모처럼 하나 30.
쉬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떤 옵션이 나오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자, 인사이드에서 화이트가 2점을 올려줍니다.
아, 1대1 뭐.
웬델 화이트.
자, 싸우고 내줘야죠.
예. 자, 골 밑에서 2점을 올려놨습니다.
네, 바스켓 카운트네요. 예.
예.
자, 던지나요?
표명일 와이드 오픈입니다. 활짝 열렸습니다.
들어가네요. 네.
<laughs>
자, 이제 뭐 자신을,
표명일 스크린.
공격시간 4초 남겨놓고 김주성까지.
야, 이거 보세요. 야, 이 결정타네요. 자, 1대1을 한번 해보나요?
남은 시간 예, 윤호영 골밑 접근에서 2점.
아,
예,
역시 신장의 우위를 앞서서 뭐.
워너 다시 걸렸습니다.
아, 걸리네요. 네.
조금 지금 예, 인사이드 화이트가 덩크. 오늘 경기 쐐기를 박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네.
이게 그 팬을 위한 플레이입니다.
그럼요. 자, 가로채기 했고요. 앞으로 주희정이 올라갑니다. 자, 이제 3초. 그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하하, 예.
94대 80. 원주동부 푸르미가 홈 개막전 징크스를 끊으면서 2008-2009 시즌의 첫 승을 신고합니다.